안녕하세요, 당구닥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여러가지 형태의 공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진단공입니다. 자, 흰 공이 제 수구고요. 자, 보통 이런 형태의 공에서 많은 분들이 빨간 공을 일적구로 선택하셔서 이 방향 제각 돌리기를 초이스들을 많이 하십니다. 제 공과 빨간 공이 일자로 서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공을 끌어서 이렇게 이쪽으로 공을 치실 때 이 공의 문제가 이적구가 너무 허공에 많이 떠 있어서 사실상 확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형태의 공입니다. 자, 제가 한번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 자, 보셨듯이 저도 지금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자, 지금 이 공은 대대에서 20점 초반대 분들이 선택하기에 상당히 까다로운 학구입니다. 수구가 만약 기울기가 요 정도 빠져 있으면 좀 편안하게 구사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일자 형태의 공, 그리고 빨간 공이 단축에 너무 장축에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변화를 잡아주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조금만 두께가 잘못되면 얇아져서 짧아질 수 있고, 또 너무 두껍게 잘못 치게 되면 빨간 공이 이 노란 공을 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런 형태의 공에서 그럼 어떤 형태의 공이 가장 좋은 초이스인가? 저는 이 공의 초이스를 이렇게 바깥으로 돌리기, 무회전 바깥으로 돌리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지금 이 공은 회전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어려운 형태의 공이고요. 무회전 입반사를 사용한, 자, 지금 보시면 일적구가 요 두 칸 정도에서 이렇게 코너를 향하고 있습니다. 자, No English를 기준이죠. 내 공이 자, 이렇게 회전 없이 요 자리로 이렇게 진행을 시켜주면 요 자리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일단 쳐보겠습니다. 예, 뭐 별로 어렵지 않게 득점을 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이 공은 빨간 공이 굉장히 빅 볼의 형태로 서 있습니다. 여기 와도 맞고 여기 와도 맞고 여기 와도 맞고 굉장히 큰 공이죠. 이 공을 치는 기준점을 조금 알려드리면, No English 내 공이 두 칸에서 절반, 한 칸을 치면 이쪽 코너로 입사를 한다. 요 기준을 가지고 치시는 거예요. 세 칸에서 출발하게 되면 한 칸 반, 여기다 네 칸의 절반에 치게 되면 코너를 돌아서 바로 내 맞은편 자리로 돌아오게 된다. 한번 빈 쿠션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공 두 개가 세 칸 자리에 있죠. 자, 제 공이 세 칸에서 출발합니다. 한 칸 반을 보시고, 자, 자, 이렇게 무회전을 치시면 공이 자, 맞은편 요 자리로 도착을 했죠. 이번엔 이렇게 자, 두 칸 자리로 이동을 해놨습니다. 자, 제 공이 두 칸에서 출발하고 있고요. 딱 절반인 한 칸을 향해서 네, 이렇게 자, 마주보고 거울처럼 도착을 하게 됐죠. 요 형태의 공은 이 공이 이적구보다 먼저 안쪽에만 들어와 있다면 굉장히 확률이 높은 형태의 배치입니다. 자, 이 공을 이번에 안으로 조금 더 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런 형태의 공이죠. 자, 지금 내 공이 두 칸 정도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보내면 코너를 타는데 지금 저 공을 득점하려면 공이 요쯤 도착해야 됩니다. 반 포인트 정도. 그러면 자, 여기서 공이 요런 식의 모양을 그리게 되겠죠. 자, 여기서 내 일적구, 노란색 일적구 모양까지 그대로 수평 이동을 해주시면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네. 예. 별 실수 없이 한 번에 잘 성공했네요. 네. 아주 쉬운 공입니다. 여러분, 이 형태의 공은 특별한 타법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부드러운 느낌으로 공을 그냥 밀어놓는다라는 느낌만. 자, 중요한 건 이런 공을 치실 때, 자, 두께가 두껍다고 해서 너무 강한 힘을 쓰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두꺼운 두께를 치시더라도 샷의 느낌은 부드럽게. 자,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공을 쳐주셔야 이 공이 변하지 않고 잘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공에서 혹시라도 힘을 쓰시게 되면 공이 원쿠션 맞고 이쪽 장축으로 떨어지는 형태가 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입니다. 자, 공을 치는 순간에 임팩트 시에 그립에 이렇게 딱 잡는 행동을 했죠. 자, 공이 앞으로 순수하게 나가지 못하고 잡아줬기 때문에 여기서 공이 1, 2 타지 못하고 밑으로 쳐졌습니다. 특별한 기술을 요하는 공이 아니고 순수하게 두께만 치면 되는 공이기 때문에 손에서 어떤 변화를 주시려고 하시지 말고 그냥 사구를 치는 느낌으로 치세요. 자, 요 공을 맞춰서 요 정도까지 있는 공을 맞춘다. 그냥 단순히 아주 깨끗한 그런 스윙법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여러분도 이런 공을 실전에서 만약 만나신다면, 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자, 내가 평소에 쳐보지 않은 공이니까 공이 어떻게 변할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좀 연습을 통하셔서 이런 공을 쳤을 때 내 공이 너무 앞으로 밀릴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스트로크를 부드럽게만 쓰시면 변화 없이 공이 잘 굴러가는 모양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이런 공은 이 넓은 쪽에 끌어치는 어려운 제각 돌리기보다는, 자, 요 노란 공을 일적구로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세워치는 요 방식을 저는 좀 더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의 레슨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